모든 숲은 작은 씨앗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문학과 예술의 숨결이 스며든 땅. 한 권의 책처럼 삶을 기록하는 노벨 문학도시를 꿈꾸는 장흥입니다. 지방세는 우리 장흥을 짓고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장흥을 가꾸고 장흥의 숲과 사람을 만듭니다. 나무는 서로 기대어 자라고 크고 작은 나무와 풀꽃들이 어울려 숲이 됩니다. 지방세로 우리가 키운 장흥이 문학의 뿌리가 되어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우리가 함께 심은 씨앗이 이제 노벨 문학도시라는 거대한 숲을 이루려 합니다. 여러분의 장흥 사랑이 모여 장흥의 이야기를 쓰고 노벨 문학도시라는 거대한 숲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방세는 작은 씨앗이고 문학은 그 열매입니다. 작은 기여가 모여 장흥은 세계가 주목하는 문학의 숲이 됩니다. 이제 당신도 함께 해주세요. 작은 씨앗으로 큰 숲을 만들어가는 여정.